진짜 그 내란이 웃어요 지금?
제 표정이 잘 안 보입니다.
아니 지금 웃으셨냐고요?
아닙니다. 의원님 말씀하신 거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다들 수고 많으십니다. 이번 국정조사를 하면서 1, 2, 3 저희 비상계엄에 대해서는 뭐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 다 같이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지만은 이게 갖가지 많은 가짜 뉴스와 또 유언비어 또 괴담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 국민들을 더 선동하고 있고 국민들을 갈라치기 하고 분열하고 있고 또 여기 계신 뭐 국무위원님들이나 아니면 장성들을 사기를 아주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그런 가짜뉴스 이런 것들은 바로 잡아야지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크게 큰 틀로 봐서는 비상계엄 이전에 오래전서부터 비상계엄을 준비했다라고 하는 한 부분, 그다음에 두 번째는 비상계엄 당일날 실탄을 준비를 하면서 실질적인 위협을 가했다라고 하는 부분, 또 세 번째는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2차, 3차 계엄이 있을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 거기에 더 나아가서 북한의 도발을 하고 또 도발을 유도를 해가지고 외환죄까지 거론하는 이런 부분, 이런 부분들이 이번 국정조사를 통해 가지고 저는 하나씩 그 민낯이 진실이 드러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이경민 방첩사령관 직무대리 나오셨어요? 예, 앞으로 나오십시오.
예, 방첩사령관 직무대리입니다.
자, 오래전서부터 준비했다고 주장하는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지난해 3월에 한미연합훈련 기간 중에 합동수사본부를 운영하는 훈련을 하면서 계엄 예비훈련을 한 것이다 라고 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희 방첩사는 연 2회 전반기에 FS, 후반기에 UFS 연습을 하면서 그때 전시 방첩사 4대 임무에 대해서 전시 전환에 대한 숙달 훈련을 합니다. 그 4대 전시 4대 임무 중에 하나가 그 의명 합동수사본부 운영입니다. 그래서 그 훈련 때 합동수사본부 운영에 대해서도 훈련을 같이 하고, 그리고 24년도의 경우에는 3월 달에 그 의명 그 합동수사본부 운영에 대해서 합참 전시 계엄 시행 계획에 의거해서 훈련을 했고, 그다음에 후반기 같은 경우는 그때 그 사령관 지시로 그때 군무원 수사권에 집중을 하자 해가지고 후반기에는 그 주무부서인 기획관리실 주도로 해서 약 10여 명의 처실 단위 대응반만 아주 소규모로 축소해서 운영하면서 연합사에서 하달된 상황에 대해서만 대응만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희 예. 저 직무대리님, 정상적인 우리 군 훈련의 일환이었다 이거 아닙니까?
예, 정상적인 훈련입니다.
예, 정상적인 훈련인데 이게 그러니까 계엄 예비 훈련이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그런 가짜 뉴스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자 들어가시고요. 시간 멈추시고.
자, 우리 저기 신원식 실장님, 그 우선은 저거를 그 국방부 장관을 하셨으니까 아시겠지만 지금 장관께서 없으시니까 제가 한번 여쭤보면 우리가 저 경비태세 2급이 발령이 되면은 어떻게 됐습니까?
네, 네.
탄약고 내에서 차량으로 탄약을 적재를 해갖고 대비를 하는 것이 정상적인 프로세스 아닙니까?
이제 그 조치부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게 정상적인 프로세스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지금 가짜뉴스와 왜곡으로 인해 가지고 실질적으로 국민들을 위협했다 이런 식으로 가는 부분들은 우리가 이번 국정조사를 통해 가지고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부분 때문에 말씀드린 거였습니다.
네.
자, 잠시만요. 그 다음에 홍장원 1차장 잠깐 앞으로 나오십시오. 자, 차장님.
네.
저는 차장님하고 지금 원장님하고 사이에 뭐 저기 어떤 뭐 뉘앙스나 이런 거 여쭤보는 게 아닙니다.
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제가 지금 깜짝 놀랐어요. 그래도 대국정원에 차장을 역임하신 분이 어떻게 개인의 추정이나 판단에 의해서 제2계엄이 있을 수 있다고 그렇게 이 자리에서 말씀을 하실 수가 있습니까? 개인의 추정이자 판단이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은 자, 차장님 보세요. 제가 좀 이따가 여기 사령관들한테 하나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진짜 그 내란이 웃어요 지금?
제 표정이 잘 안 보입니다.
아니 지금 웃으셨냐고요?
아닙니다. 의원님 말씀하신 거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 아까 2차 계엄 가능성을 얘기를 할 때 여기 있는 사령관들이 내란의 혐의를 받을 수 있어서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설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존경하는 의원님, 좀 배경을 말씀드리면
아니, 그거 조금 이따 시간 드릴 테니까.
질문을 받았습니다.
예.
지금 이 자리에서 제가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12월 6일 정보위원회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냐라고 말씀하셔서 그 자리는 다소 이렇게 공개적인 자료가 아니라 정보위원장과 양당 간사가 있는 자리니까 제 의견을 얘기한 것입니다. 공개적으로 얘기한 것이 아니고, 예, 제 추정으로 얘기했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공개적으로 얘기했거나 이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예.
네, 마무리해 주세요. 네, 1분만 1분 드리세요.
사람들은 추정이나 판단에 의해서 말씀하실 수 있지만은 그래도 국정원의 차장은 저는 그렇게 개인적인 판단이나 추정에 의해서 말씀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그래도 국가안보를 위해서 희생한 우리 저기 여기 사령관님들 30여 년 이상, 우리 차장님 30여 년 이상 하셨다며요, 국정원에서. 여기도 다 군생활 30여 년 이상 하신 분들이에요. 자, 잠시만요. 들어가시고 시간 잠깐 멈춰주시고 곽장군 저기 전 특수전 사령관 앞으로 잠깐 나오십시오.
예, 전 특수전 사령관입니다.
자, 계엄에 실패했기 때문에 2차 계엄을 조금이라도 생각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자, 들어가십시오. 다음 이진우 수방사령관.
예.
자, 계엄에 실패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거 2차 계엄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다시 되돌려야지 되겠다라고 한 번이라도 생각한 적이 있습니까?
전혀 아닙니다.
예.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지난 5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정부가 주목하고 있는 K푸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정부가 정책으로 밀어주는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K푸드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들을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K푸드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성기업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5월 2일에 문자로 이 한성기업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2배 넘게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한성기업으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정부가 집중적으로 밀고 있는 산업이 해외 건설 시장이고 그 중에서도 K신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정부가 가장 핵심적으로 밀어줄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대장주 한 종목에 돈이 몰릴 것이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부가 강력하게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정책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4406-8870번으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4406-8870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